의빈 성씨는 원래 궁녀 출신으로 정조의 총애를 받는다. 정조의 첫 아들을 낳았으나 왕자가 일찍 죽고 그 충격으로 의빈 성씨도 갑작스럽게 사망한다. 정조는 직접 묘를 찾아가 비문을 짓고 평생 잊지 못했다고 전해진다. 정조는 후에 내 생애의 절반은 그대와 함께였다는 말이 남겨져 있다. 조선의 궁궐 복도, 여인들이 머리를 숙이며 지나간다. 어두운 조명 속 한 궁녀가 몰래 하늘을 올려다본다. 천칠백육십 년대 궁녀 성씨, 누구보다 조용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왕의 마음을 움직였다. 정조가 서책을 덮고 고개를 든다. 문 뒤에 선 성씨와 눈이 마주친다. 왕은 그녀를 후궁으로 삼는다. 그녀의 이름은 의빈 성씨. 왕의 곁에서 조선의 가장 고요한 사랑이 시작되었다. 궁중 안에서 새 생명이 태어난다. 정조가 환하게 웃으며 아기를 안는다. 의빈 성씨는 아들을 낳았다. 정조의 첫 왕자, 문효세자. 그 순간 왕은 누구보다 행복했다. 어린 왕자가 병상에 누워있고 의빈 성씨가 손을 잡고 울고 있다. 정조가 굳은 표정으로 문 밖에 서 있다. 왕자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. 며칠 후 의빈 성씨 역시 병들어 숨을 거두었다. 왕의 세상은 그날 멈췄다. 정조가 한밤중에 비 내리는 길을 걸어가 묘 앞에 무릎 꿇는다. 정조는 직접 묘비명을 지었다. 그대는 내 생의 절반이었다. 왕은 그날 이후 웃음을 잃었다. 현재의 의빈 성씨 묘지는 서울 동작구에 있다. 벚꽃이 피 바람에 흩날린다. 정조는 해마다 그녀의 제사를 지내며 그녀의 이름을 실록에 직접 남겼다. 그 마음, 천하에 비길 자 없도다. 해질녘 창덕궁, 정조의 어좌 뒤로 붉은 노을이 비친다. 의빈 성씨는 떠났지만 정조의 마음속엔 아직도 그녀가 살고 있다. 그 사랑은 실록 속에서 영원히 숨 쉬고 있다. 정조 육 년, 궁녀 성씨는 의빈이 되었고 그의 사랑은 조선을 울렸다.